먼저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꼭꼭. 안녕하세요, 니코입니다. 오늘은 예쁜 빨간색 종이비누 액괴로 놀아볼 건데요. 이 액괴 몰디도 최고예요. 우선은 만드는 법을 설명하겠습니다. 뿅! 여기 통이 있어요. 여기 통에다가 이거 종이비누를 톡톡톡 넣어주세요. 한 이십 개 정도? 이십 개 정도를 여기다 넣어주고요. 뜨거운 물로 요만큼 종이컵에 바닥에 물이 다 찰 때까지 그, 그만큼 여기다가 넣어주세요.
그리고 녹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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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여서 녹여서 그 우유병 액괴요. 우유병 액괴를 여기 통에 거기다 추가해주세요. 추가해주시면 어, 우선은 물이 살짝 물이 있을 거예요. 우선은 아직 안 뭉친 거예요. 그리고 이걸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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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주면은 좀 액괴가 돼요. 근데 아직 손에 묻어요. 그래서 조금 굳혀주면은 주시면은 예쁜 액괴가 돼요. 설명은 끝났고요. 우리 몰드, 몰드 한번 구경하러 갈까요?
몰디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짠! 여기에 통이에요. 통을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주시고요. 이렇게 하면은 몰디가 점점 늘어나시는 거 보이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부풀어오른다. 부풀어라! 자, 이거를 이제 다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넣었는데요. 음, 몰드가 너무 잘 돼서 그런지 점점 퍼져가지고, 어, 따뜻하다. 점점 퍼져가지고 동그랗게 되더라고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